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재직하는 동안 유대의 귀족들은 그의 개혁을 못마땅히 여기며 암몬 사람 도비야와 내통했습니다. 심지어 도비야와 그의 아들을 사위로 삼는 귀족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느헤미야의 신앙개혁을 못마땅해 하고 하나님 말씀을 예산일처럼 무시해버리는 지, 지도자들이었으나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재직하는 십이 년 동안은 발톱을 감추고 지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발톱을 다 드러냅니다. 대제사장 엘리아십은 성전 안에 도비야의 방을 마련하기까지 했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지요. 지도자들이 이처럼 신앙을 내팽개치니까 백성들도 제멋대로입니다. 십 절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제사장과 레위인을 챙기겠다고 분명히 하나님 앞에 맹세해 놓고 안 지킵니다. 느헤미야가 잠깐 자리를 비웠더니 사태가 심각해졌습니다. 레위인들의 생계가 끊어져 성전이고 예배고 뭐고 할 것 없이 다들 알바 뛰러 갔습니다. 십일 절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리므로. 말씀이 지속해서 뒷받침하지 않으면 신앙은 무너집니다. 자발적인 순종 우리에게서는 기대할 수가 없지요. 초막절에 말씀 들었고 눈물 흘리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갱신했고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했는데 말씀이 이어지지 않으니까 교회 수련회 참석하고 부흥회 참석하고 울고 회개하고 금식하며 기도원 다녀와도 그때뿐입니다. 그때만 반짝일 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말씀이 지속해서 뒷받침해줘야 은혜가 이어집니다. 은혜를 주시는 거는 하나님이지만 그 은혜를 간직하는 노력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지요. 십삼 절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맨 처음 개혁하는 것보다 그 개혁의 내용이 무너지고 그것을 보며 안타까워하고 다시 세우는 일, 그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하는 일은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절로 기도가 나오지요. 십오 절. 그때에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안식일에는 돈 버는 장사하지 않겠다고 온 백성이 맹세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안식일에 음식을 팝니다. 돈 버는 일을 합니다. 십육 절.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이러한 두로 사람들을 들여왔습니다. 성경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위해, 신앙을 위해 돈을 거부하는 일 없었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최초의 안식일 율법을 어긴 게 언제였습니까? 안식일에도 만나를 거두려고, 돈 벌려고 안식일에 만나 거두려고 광야에서 장막 밖으로 나간 일. 돈 벌기 위한 일 아니었습니까? 이스라엘 역사가 그래요. 돈 앞에서 다 무너지는 역사였습니다. 느헤미야 정도 되니까 하나님을 위해 자기 재산을 내어놓았고요. 나머지 사람들은요, 돈 벌 수 있는 안식일에 왜 쉽니까? 또 토지를 갈면 돈이 나오는데 왜 안식년을 지킵니까? 무상으로 빚 탕감해주고 노예 풀어주고 땅도 원주인에게 돌려줘야 하는 희년, 한 번, 한 차례도 지켜진 적이 없습니다. 안식일은요, 그냥 예산일처럼 여깁니다. 어겨버려요. 돈 앞에서 하나님이 없지요. 십칠 절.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그들이 안식일을 범한 게 엄청난 악이겠지만 그들에게는 안식일 여태까지 계속 범해 왔는데 그게 뭐 대수냐, 이러한 태도인 거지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금하신 것은 돈 버는 일입니다. 다른 일을 금하신 게 아니에요. 돈 버는 일만 금하셨습니다. 나중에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여러 가지 규례를 막 정해두었는데 그거 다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거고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금하신 것은 딱 하나입니다. 돈 버는 일을 하지 말아라. 쉬어라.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인간의 죄성, 탐심을 이기는 방법이 바로 안식일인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해요. 아니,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기로 작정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였지요. 어쨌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안식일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기로 작정한 결과 나라가 망했습니다. 이제 나라를 다시 세워가는 중인데 그 백성이 나라 망하게 한 죄를 또 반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또 망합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거울을 꺼내봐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돈보다 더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십팔 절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안식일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망한 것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십구 절을 보시면 느헤미야가 안식일에 상인들이 드나들지 못하도록 문을 닫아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보시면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문지기 못 믿는다는 거지요. 느헤미야를 따르는 종자 몇 명을 세워뒀습니다. 그렇게 문을 닫아두니까 이제 안식일에는 장사꾼들이 들어오지 못해요. 문 밖에서 잠을 잡니다. 느헤미야가 발각하고 그 사람들을 찾아내서 으름장을 놓습니다. 이십 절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잠으로. 이십일 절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혼을 내야 말을 들어요. 그런데 혼내는 사람 없어지면 어떡합니까? 이제 느헤미야 또 떠나야 돼요. 그리고 영원히 사는 게 아니잖아요. 언젠간 죽을 텐데. 이십삼 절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이 차 귀환을 이끌었던 에스라가 생난리를 피우면서 이방 여인과 결혼한 사람들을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내들과 자식들을 내쫓았어요. 쉽게 말해 가정을 파탄 내면서까지 에스라가 신앙을 지키려고 했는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방 여인들을 내쫓았습니다. 자식을 내쫓았습니다. 에스라서 마지막에 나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그 효력이 얼마 못 가요.
아마 느헤미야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에스라가 죽지 않았나 혹은 시름시름 앓지 않았나 싶습니다. 에스라가 없어지니까 사람들이 마음 놓고 이방인과 또 통혼합니다. 안 하겠다고 맹세해놓고 밥 먹듯이 어겼습니다. 자발적인 순종 기대할 수 없어요. 느헤미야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영원히 예루살렘 총독으로 있지도 못하고 언젠가는 죽을 텐데 아무도 자발적으로 순종하지 않을 테니 이 백성 망하겠구나. 이십오 절, 느헤미야의 가슴이 아픕니다. 화가 납니다. 뭐 도무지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느헤미야가 이방인과 통혼한 사람들을 붙잡아 때리고 저주합니다. 그들의 머리끄덩이를 붙잡고 흔들어요. 심지어 머리털을 뽑아버리면서 꾸짖습니다. 탈모 치료약 해줄 것도 아니면서 그렇게 머리를 뽑아버리고 혼을 냅니다. 이건 단순한 분노가 아니에요. 느헤미야가 미래를 내다보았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대로 가면 또 망할 것을 직감하고 너무 안타까워서 한 행동입니다. 이십오 절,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여러분, 느헤미야의 이 행동이 단순한 분노처럼 보이십니까? 이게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일일까요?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라는 생각을 가지니까 이러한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가슴이 아프고 화가 나고 도무지 어찌할 바를 모르는 느헤미야의 마음. 하나님 말씀이 왜 작동이 안 되는지가 굉장히 궁금하고 답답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느헤미야의 마음을 보십니까? 이게 왜 안 되지? 이게 왜 안 될까? 그래서 맹세를 시켜요. 근데 맹세는 한두 번 한 게 아니잖아요. 맹세하면 뭐 합니까? 회초리 들고 돌아다니면서 말씀 같이 지키자 권면할 느헤미야가 없거든요, 이제. 이제 느헤미야 가야 돼요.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은 느헤미야가 역사 한 사건, 가장 유명한 일 하나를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설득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타락. 이방인과 통혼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나쁜 일인지를 말하고 있어요. 솔로몬 아내가 천 명입니다. 수많은 이, 이방 여인을 사랑해서 온 나라를 우상 천국으로 타락시켰습니다. 그 결과 나라가 둘로 쪼개졌는데 북이스라엘은 솔로몬 이후 이백 년 만에 망했고요. 남유다는 삼백오십 년 만에 바벨론에, 바벨론에 망했어요.
이스라엘에서 악한 왕을 꼽으라면 북이스라엘의 언뜻 아합, 남유다에는 아하스 므낫세, 이렇게 원투펀치인데 제가 볼 때 가장 큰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책임감을 기준으로 누가 가장 악하냐라고 물으면 저는 솔로몬이라고 답합니다. 에스라는 역대상하를 기록하면서 나름 다윗과 솔로몬을 높였어요. 재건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해야 한다는 일념으로 이상적인 왕으로서 다윗과 솔로몬을 높였습니다. 근데 느헤미야는요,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나라 재건 영화롭게 어림없다. 이대로면 또 망한다. 확신했으므로 솔로몬을 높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악한 왕의 기준으로 솔로몬을 언급한 거예요. 이십팔 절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증손자 중 하나래요. 그럼 그 사람도 대제사장 후보입니다. 그러한 그가 산발랏의 딸과 결혼했답니다. 산발랏? 이 사람 사마리아 총독이거든요. 암몬 사람 도비야와 함께 모의해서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방해했습니다. 느헤미야 죽이려고 수없이 노력했던 사람이 바로 이 산발랏. 그 밑에 도비야. 산발랏은 그나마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의 딸과 결혼하는 것은 통혼은 아니지만 이 사람 겉으로만 유대인이지 속은 마귀예요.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그러한 그가 대제사장 가문의 딸을 시집 보내는 거예요. 영적인 분위기가 흐려지는 거지요. 이 대제사장 엘리아십도 참 웃기는 사람입니다. 산발랏의 딸을 며느리로 들이더니 암몬 사람 도비야, 그 산발랏의 종이었던 도비야를 위해서 성전을 더럽히고요. 느헤미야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돈 때문이지요. 잠깐 자리를 비워도 이런데 느헤미야가 죽으면 얼마나 크게 타락하겠습니까? 이십구 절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삼십 절입니다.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사방에서 터지는 문제들 때문에 느헤미야는 정신이 없었을 겁니다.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동안 수많은 사람이 느헤미야에게 등을 돌렸을 겁니다. 사방에서 미움을 받아요. 외롭겠지요. 자신을 돕는 사람보다 반대하고 미워하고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얼마나 외로울까요? 근데 만일 느헤미야가 외롭고 지쳐서 포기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실낱 같은 희망까지 사라집니다. 진짜 그냥 망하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지치면 새로 시작한 이 나라 회생 기회조차 없이 망해야 합니다. 역사를 보니까 망하긴 해요. 느헤미야가 포기했기 때문이 아니라 느헤미야가 끝까지 했는데도 안 되고 말라기 선지자가 와서 질책했는데도 안 되니까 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회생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회생 기회조차 없이 망하지는 않았어요. 느헤미야 덕분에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하심을 조금 더 연장해 주셨습니다. 기회가 있느냐 없느냐 엄청난 차이잖아요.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여러분은 먼저 여러분의 삶을 책임지는 파수꾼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을 책임지는 자이고요. 또 교회 공동체를 책임지는 문지기입니다. 여러분이 지쳐서 기도하지 않고 여러분이 지쳐서 말씀 포기하면 여러분의 삶이 무너지는 것은 그냥 기본이고요. 그건 기본값이고 여러분의 가정, 교회, 공동체, 나라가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진노를 가로막았던 사람들이 한 사람씩 등장했습니다. 모세, 사무엘, 다윗, 요시야. 이러한 사람들이 말씀의 감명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마음 문을 열어주시는 그러한 사건들이 성경엔 즐비합니다. 계속 기회를 주셔요. 이 사람들 때문에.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말씀의 사람이었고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지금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 덕분에 하나님이 한 번 더 기회를 주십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느헤미야와 같은 그러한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들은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